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대제사장의 무리들이 예수님을 체포를 했고 예수님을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갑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이들은 제일 먼저 안나스에게로 데리고 가죠. 지금의 대제사장 가야바의 장인이고 전임 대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인 실권을 안나스가 쥐고 있었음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제일 먼저 안나스의 집에 데리고 갔고, 그 다음에 가야바의 집, 거기에서 산헤드린 공회가 열리게 되고 그 공회에서 예수님을 재판하게 됩니다. 그리고 새벽에 다시 재판이 이루어지게 되죠. 이것은 종교 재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로마의 식민지 하이기 때문에 사람을 사형을 시킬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빌라도가 재판하는 법률적인 재판의 과정들이 후속적으로 있게 됩니다. 그래서 빌라도에게 예수님께서 재판받으러 가시고, 그리고 헤롯 왕에게 가게 되고, 그리고 다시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아서 최종적으로 십자가형이 언도가 되게 되죠. 그래서 유대인들에 의한 종교재판, 또 하나는 로마에 의한 법률적인 재판, 두 가지의 재판이 연속적으로 있게 됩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에는 이게 모든 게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고 사복음서를 통해서 보면 전체적으로 예수님의 재판이 이렇게 진행됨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마가복음에서 나온 이 대제사장은 현재의 대제사장인 가야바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가야바에게로 데리고 갔고, 거기에 대제사장들, 장로들, 서기관들이 다 모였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산헤드린 공의회가 열렸음을 말하는 것이죠. 대제사장들, 장로들, 서기관들이 산헤드린 공의회를 구성하는 유대인의 최고의 종교 회의라고 볼 수가 있죠. 그 공의회 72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산헤드린 공의회가 모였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54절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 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옵니다. 그런데 그냥 따라왔다라고 하면 예수님의 수난에 동참하고자 하는 적극적 의지를 가진 걸로 볼 수가 있지만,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이 다 도망갔거든요. 그래도 베드로가 양심이 있고 자기가 예수님을 따르겠다라고 예수님 앞에서 선언한 것이 있는데 그냥 도망가 버릴 수가 없으니까 예수님을 따라서 옵니다. 그런데 적극적으로 따라온 게 아니라 멀찍이 따라왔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내가 예수님의 수난에 동참할 의지를 갖고 있습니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상태이죠. 그냥 몰래 궁금해서 예수님을 멀리서 따라갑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의 집들 안까지 들어가게 되죠. 요한복음에 보면 사도 요한이 도움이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대제사장의 집과 친분이 좀 있었기 때문에 베드로가 들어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아랫사람과 함께 앉아서 불을 쬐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신의 신분이 노출되지 않도록 여러 사람들 속에 같이 들어가서 자연스럽게 그냥 예수님의 동태, 그리고 지금 일이 어떻게 되는지를 알고자 했던 베드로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기에 기록된 것은 나중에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하는 내용을 알기 위해서죠. 55절에 보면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이 공회라는 게 산헤드린 공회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를 죽이려고 예수님을 칠 증거를 찾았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재판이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결론을 미리 정해놓은 겁니다. 예수님은 사형시키겠다 해놓고 사형에 해당되던 죄를 찾기 위해서 거짓 증인들까지 미리 준비해서 거기서 합당한 결과를 도출하려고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짓 증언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왔는데, 문제는 증인은 2명 이상이 있어야 되고 2명 이상이 공통된 내용을 증언을 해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거짓 증언을 하다 보니까 서로가 증언이 일치하지 않으니까 2명 이상의 증인이 예수님의 죄에 대해서 올바로 증언하는 일이 일어나지 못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사형시킬 구실을 찾지 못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57절에 보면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예수님을 사형시키고자 하는 하나의 사건으로 예수님께서 손으로 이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겠다, 이 성전을 헐어버리겠다라고 하는 게 성전을 모독하고 하나님을 모독한 것이다. 그렇게 죄를 얽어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내가 성전을 헐겠다라고 말한 적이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없습니다. 성전이 파괴될 것임을 예언하신 적은 있죠. 그래서 성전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완전히 다 무너질 것이다. 무너질 것을 예언은 하셨지만 내가 성전을 헐겠다라고 말씀하지는 아니하셨습니다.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 지을 것이다 라고 말하신 적은 있죠. 그런데 그 앞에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요한복음 2장 19절에 보면 너희가 성전을 헐면 내가 사흘 동안 일으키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내가 헐겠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너희가 헐면 내가 일으키겠다. 그것도 사흘 동안 일으킨다는 것이 육체된 예수님을 몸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빗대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그러니까 증언이 일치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것도 예수님을 사형시킬 어떠한 구실이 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이 가운데 일어서서 예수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가야바가 결국은 예수님께 왜 너 침묵하느냐? 너를 향한 이 증거에 대해서 네가 변론해봐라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거짓 증거와 그리고 예수님을 죄인으로 몰아가는 데 대해서 굳이 답변할 필요를 느끼지 못하신 거죠. 왜냐하면 이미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결심하시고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어떻게 이야기하더라도 그들이 분명히 예수님을 죄인으로 몰아갈 것이고, 그리고 그 거짓된 증언에 대해서 일일이 답변할 필요를 느끼지 아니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침묵하고 예수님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셨죠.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뭐라고 묻느냐 하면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라고 그렇게 묻습니다. 찬송받을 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못하니까 빗대어서 이야기한 거잖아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 여기서 대제사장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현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아들, 진짜 하나님의 독생자로 믿고 이야기한 것은 아니죠. 그냥 메시아이냐 하는 것만 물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신 메시아 그리스도인지를 물어보는 거죠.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 그리스도임을 믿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그게 합당한 증거를 보여주고 자신이 메시아임을 증명을 해야 되는데 예수님을 메시아로 그들이 믿지도 않았고 예수님이 보여주신 증거도 그들이 받아들이지 않았고, 그래서 어떻게 이야기를 하더라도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닌데 메시아를 사칭했다라고 해서 신성모독으로 죽이려고 하는 의도가 있음을 분명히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앞에서는 침묵하신 예수님께서 본인이 메시아이시고 본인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분명하게 말씀을 해 주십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 스스로 말씀하지 아니하셨다면 예수님의 실체와 존재에 대해서 의문을 가질 수 있을 것인데, 십자가의 죽음 앞에서 예수님은 자신의 존재에 대한 분명한 뜻을 그 재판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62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내가 바로 그 메시아다. 하나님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리고 그 아들의 의미가 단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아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다니엘에서 예언된 그 인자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말씀하시고, 권능자 하나님의 우편에 내가 앉아있다. 그리고 하늘 구름을 타고 내가 다시 오는 것을 너희가 볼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의 승천과 재림에 대해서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있다라고 하는 것은 누구도 감히 말할 수 없는 하나님과 더불어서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다스리는 하나님의 우편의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크신 위엄과 권능을 가지시고 심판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볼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너무나 황당한 말을 들었다라고 해서 자기 옷을 찢으면서 더 이상 더 증인이 필요 없다라고 말하면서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신성 모독이라고 하는 것이죠. 감히 하나님 우편에 앉아있고 그리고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마치 자기를 신처럼 표현하는 그 죄에 대해서 신성 모독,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자는 율법의 사형에 해당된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것은 사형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모두가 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사형을 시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끌고 왔으니까 이제 이 말에 의해서 예수님을 사형에까지 이르도록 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뿐만 아닙니다. 예수님을 정죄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침을 뱉고 그리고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는 거죠. 얼굴을 가리고 때립니다. 왜냐하면 네가 선지자라면 누가 때리는지 알아맞혀봐라. 그러면서 모욕하면서 때리는 것이죠. 침을 뱉는다는 것은 굉장히 경멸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산헤드린 공의회의 그 회원들, 대제사장, 장로, 서기관들도 예수님을 이렇게 침뱉고 때렸음을 알 수가 있고요. 하인들은 하인들대로 또 때렸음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모두가 폭행하고 경멸하고 멸시하는, 그래서 단지 예수님을 재판하는 데 끝나지 않고 이러한 모욕까지 행했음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거짓 증인들이 어떠한 증언을 하더라도 그것이 일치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에 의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의 길을 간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스스로 자기가 누구이심을 분명하게 선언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고 다시 이 땅에 하늘 구름을 타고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예수님께서 직접 재판장에서 선언하신 것이죠. 우리가 그것을 믿고 또 역사적으로 보면 예수님의 승천이 있었고, 그래서 이러한 모든 일들을 예수님께서 계획하시고 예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다시 오실 것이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말씀, 그 말씀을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법정에서 증언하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 그것은 예수님께서 오히려 더 마지막 순간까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심을 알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자 하는 그런 의미에서 이 말씀을 하셨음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은 이 믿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하면서 이 땅에서 우리들에게 주신 사명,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증거하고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는지 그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우리가 증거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을 위해서 우리가 헌신해야 한다는 것을 온전히 기억하고 증거하는 그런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